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Yun min쌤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요, 제 고객님이시고요. 자, 너무 층이 많이 나 있어요. 레이어가 너무너무 많이 나 있어서 요 머리 제 고객님인데 약간 무거움을 연출할 수 있게 어떤 머리냐면요, 클래식하면서 모던하게 레이어, 미디움 레이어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정말로 모던한 느낌과 클래식한 느낌이 나거든요. 자, 머리를 잘라 보겠습니다. 기장을 삼 센티미터 정도 자를 거예요. 그래서 베이스 있죠. 기본 가이드라인, 가이드라인을 일자로 자를 겁니다. 전부 다 일자로 자르면 레이어가 줄어들거든요. 그래야 무거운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자, 아시겠죠? 어떤 얘기인지. 자, 그래서 기본 가이드라인 자르겠습니다. 자, 옆선, 옆선도 마찬가지로 뒤쪽으로, 앞쪽으로 당기지 마시고요. 우선 뒤쪽으로 당겨서 자르면 됩니다. 기본 가이드를 만드는 거죠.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헤어라인 쪽으로 당기지 마시고요. 뒤쪽으로 당겨서 전부 다 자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 사이드 있잖아요. 옆 사이드 전체적으로 빗질을 다 하세요. 그래서 헤어라인 쪽 있죠. 코 쪽, 이쪽으로 잡아 쭉 잡아 당기세요. 각도는 십오 도입니다. 각도는 십오 도. 그래야 레이어가 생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커트를 쳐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제가 빗질을 하는 거 한번 잘 보시고요. 자, 보세요. 자, 쭉 당기죠. 각도는 십오 도, 십오 도로 자르면 됩니다. 십오 도로 자르시고, 아, 아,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꾹꾹꾹 눌러주세요. 아이고, 공짜입니다. 눌러주세요. 아, 부탁드려요. 자, 보이시죠? 다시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빗질. 자, 귀 뒤쪽에 빠져나오는 거 있는지 없는지 요것도 한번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자, 전체적으로 층을 낼 게 아니고요. 어차피 층이 나 있지만 요 top 부분 있죠. top 부분 위에 가이드 하나를 잡을 거예요. 그래야 요게 자연스럽게 레이어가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top 부분 쪽으로 쭉 잡아서 요거만 checking만 하시면 됩니다.
자, 빙 돌 거예요. 빙 돌아서 전체적으로 한 번씩 위에 top 부분만 checking합니다. 보이시죠? 삐져나온 거 툭툭툭 잘라버리면 되거든요. 자, 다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가이드 보이세요? 자, 쭉 올렸죠? 요 가이드가 보일 거예요. 보이시면 제가 잘랐던 부분, 요 가이드, 요것만 checking하면 됩니다. 툭툭툭 checking하고요. 아, checking하시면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머리 바짝 말립니다. 바짝 말려서 드라이 살짝 넣은 다음에 드라이 커트. 자, 보이시죠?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전체적으로 사이드 쭉 잡아 빼서 보이시죠? 머리카락과 가위가 동일하게 동일하게 체크해서 요것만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시면 굉장히 무거움이 나오거든요. 자, 여기도 한번 보세요. 자, 보이시죠? 툭툭툭. 자, 각도는 사십오 도입니다. 자, 각도 사십오 도 드시고요. 자, 보이시죠? 요렇게 잡으신 다음에 층을 낸다라는 개념이 아니라요. 밑에 가이드 있잖아요. 요 가이드가 가벼움이 더욱 연출할 수 있게, 너무 무거우면 안 되시니까. 자, 요렇게 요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머리와 머리카락과 가위가 동일하게. 그리고 각도는 사십오 도. 자, 헤어라인 쪽입니다. 오른쪽, 오른쪽 사이드. 자, 한번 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십오 도 쭉 드셔서 똑같이 동일하게 자르겠습니다. 자, 헤어라인. 자, 가이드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렇게 자르시면 정말 너무 샤프하지 않고 모던한 느낌의 레이어가 생기거든요. 자, 모던한 느낌의 레이어를 원하신다면 아, 요렇게 한번 잘라보시는 거 어떠세요? <laughs> 자, 요거 슬라이스 컷이에요. 자, 슬라이스 가위고요. 한날 가위입니다. 비드라이 컷. 자, 질감 처리를 해야겠죠. 자, 질감 처리. 자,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커트의 꽃이 뭐라 그랬죠? 제가 커트의 꽃은 질감 처리입니다. 모던한 느낌이 나더라도 너무 모던하면 안 되니까. 자, 커트, 슬라이스 컷 하고 있습니다.
저희 디자이너 쌤들은 있잖아요. 저희 디자이너 쌤들은 제가 전부 다 이거 교육했어요. 그랬더니 야, 지금은 너무너무 잘 써요. 딱 이틀 했거든요. 제가 저는 삼 일 만에 배웠는데 저희 쌤들은 이틀 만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이렇게 고객님들한테 슬라이스 컷을 해드리니까 정말 고객님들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항상 하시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매장 저희 디자이너 쌤들은 전부 다 슬라이스를 한다는 거 정말 이틀 만에 다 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가위가 한날 가위이기 때문에 절대 많이 훅훅훅 나갈 일도 없고요. 정말 가벼움이 연출되면서 모던함도 연출될 수 있게, 아, 요런 거 꼭 한번 배우셔서 꼭 써보시기를 제가, 아, 그래야 디자이너들이 업그레이드가 되거든요. 자, 보시죠. 슥슥슥. 아, 이렇게 자르시면, 아, 정말 고급져요. 아, 레이어, 레이어 컷이요. 정말 너무너무 쉽습니다. 기본 베이스만 딱 잡고 그 다음에 위에 들어서 층만 살짝 내주고요. 그 다음은 뭐합니까? 다 질감 처리, 슬라이스, 그 다음에 틴닝으로 처리만 하시면 아, 레이어 끝나는데요. 아, 저희 직원 제가 삼 일 가르쳤더니 아, 레이어 컷도 하더라고요. 저랑 같이 있다 보니 아, 이분도 아, 디자이너, 프로 디자이너가 금방 되시더라고요. 아, 보브컷도 정말 잘하고요. 아, 역시 이렇게 많이 공부를 하니까 전부 다 실력이 팡팡팡 이거 늘어버리더라고요. 아, 제 구독자 여러분 정말 열심히 열심히 아시죠? 공부하십시오. 그러면 금방금방 팍팍 늘어서요. 이 실력이 어마어마해지거든요. 자, 자, 지금 자르는 가위는요, 틴닝 양날 가위입니다. 요 틴닝 양날 가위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한 건데 정말로 좋더라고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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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갑니다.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가볍게 자연스럽게 나갑니다. 초보자 분들도요, 정말로 프로 디자이너처럼 멋있게 할 수 있는 틴닝 가위입니다. 정말 자연스럽게 모발을 가벼움을 연출할 수 있거든요. 자, 한번 보세요. 쭉 빠져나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너무 가볍지 않게 모던한 느낌을 내는 거거든요.
자, 티닝으로 질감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요 앞머리요. 앞머리도 마찬가지로 질감 처리하고 있습니다. 티닝으로 기장까지 조금씩 잘라냅니다. 안전하게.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꾹꾹꾹 눌러주세요. 아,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에센스만 바르고요. 마지막 손질을 할게요. 자, 한번 보세요. 가볍게 손질을 하면 되거든요. 정말 모던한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자, 어떠세요? 아까의 분위기하고 지금의 분위기가 정말 고급스럽게 모던함이 연출되니까. 자, 이런 머리 올 봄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어떠세요? 감사합니다. 윤민쌤입니다. 감사합니다. 윤민쌤입니다.